자, 그러면 추경은 추가 지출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돈을 마련하는 과정인데 보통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세입 여유분을 활용하는 방법, 그리고 지출 구조를 조정하는 방법, 그리고 국채를 발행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세입 여유분 활용은 예상보다 세금이 더 걷혔을 때 그 돈을 사용하겠다는 거고요. 지출 구조 조정은 다른 부처 예산을 줄여서 충당하겠다는 겁니다. 국채 발행은 세입으로 감당이 안 될 때 새로 빚을 낸다는 겁니다. 지금 이 차 추경을 적자 국채 발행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적자 국채 발행은 국가가 세금으로 충당할 수 없는 부분을 메우려고 발행하는 국채인데요. 이 차 추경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. 그러면 일 차 추경에서는 적자 국채 발행이란 말이 없었는데 왜 이 차 추경에서는 적자 국채 발행이라고 할까요? 비교해서 간단히 한번 살펴보면 일 차 추경은 초과 세수를 활용하고 지출 구조를 조정했고 그리고 국채 발행을 최소화했습니다. 정확하게 뭐 국채 발행이 영원은 아니겠지만 이 차 추경만큼 대규모로 적자 국채를 발행하지 않았습니다. 빚을 내기보다는 기존 세입으로 충당했고요. 그래서 적자 국채라는 말이 거의 안 나왔죠. 이 차 추경은 약 삼십조 원 규모로 국채 발행이 이십조, 그리고 세입 경정이 십조 원입니다. 세입 경정은 예상 세금 수입을 다시 조정하는 것을 말합니다. 무슨 말이냐면 올해 세수가 예상보다 약 십조 원 정도 덜 걷힐 것이라고 다시 계산한 거고요. 그래서 정부는 세수 부족분 십조 원을 추경안에 반영했고 이 때문에 재정 건전성이 더 악화된 거죠. 쉽게 말해서 세금이 올해 예상보다 십조 원이 덜 걷히게 되네. 그러면 그만큼 재정을 빚으로 더 메워야지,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다시 정리하면 일 차 추경 약 십삼조 원은 국채 발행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적자 국채 논란이 없었고요. 이 차 추경 약 삼십조 원은 대부분 국채 발행으로 충당했기 때문에 적자 국채 논란이 있는 겁니다. 자, 분명한 건 이렇게 일 차, 이 차 추경은 경기 부양 효과가 분명합니다. 소비 진작 효과, 긴급 생활비와 소상공인 대출 확대는 소비를 자극시킬 수 있고요. 그리고 고용 효과, 정부가 공공일자리 확대를 시킬 수 있고 고용시장 안정화에 기여할 수 있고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심리 개선. 아, 이번 정부는 이전 정부와 다르게 뭔가 하고 있구나. 정말 국민을 생각하는 정부구나. 이렇게 생각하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결국 정권을 유지하게 되는 거죠. 세 번째 심리 개선에 대해서는 민심 잡기용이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그것 또한 맞는 말입니다.